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원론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먼저 성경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인데요. 바로가 가까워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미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뇨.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우리에게 하느뇨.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고한 말이 이것이 아니뇨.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여, 아니하더뇨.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그 다음 십육 절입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으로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은 홍해를 건너기 전에 이스라엘의 상황, 그리고 홍해를 건너도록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내밀게 하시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생활을 했죠. 그렇지만 저들을 이제 사백삼십 년 만에 이끌어내십니다. 그래서 애굽을 떠나오는 이 과정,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성경의 내용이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는 하나의 모본이요 상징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다루는 것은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알려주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서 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한 홍해를 건넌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건짐받는다라는 것을 상징하죠. 그래서 애굽에서 살아가는 자는 바로 지옥을 상징하는 것이고, 이제 홍해를 건너서 떠나오는 것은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상징하죠. 애굽은 지옥의 상징이요, 또한 홍해를 건넌 것은 구원받음을 상징하는 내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을 이제 하는데, 그 광야 생활하는 중에 저들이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는 그 길은 불가능해졌습니다.
홍해를 건너왔는데 홍해로 돌아가는 것도 불가능했고 홍해 외에 다른 제삼의 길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홍해 길을 닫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저들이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을 차단하셨다, 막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여러 번 불순종했죠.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또 어, 물을 마셨는데 물이 너무 써서 못 먹겠다고 또 불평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는데 왜 똑같은 만나만 매일 먹냐, 너무 싫증난다 해서 또 저들이 원망했고, 뿐만 아니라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하고, 또한 하나님의 종 모세를 대적하고, 또 가나안에 들어가라고 하는데도 가나안 입성도 거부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들을 애굽으로 다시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애굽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그러한 형을 하나님은 결코 허락지 않습니다. 저들이 광야에서 죽어가는, 광야에서 저들이 육신이 멸망당하는 그러한 징계는 허락하셨지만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러한 징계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번 구원한 성도는 그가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떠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다시금 애굽으로, 다시금 세상으로, 다시금 지옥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차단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기의 교훈이다라는 것입니다. 홍해를 다시금 돌아가서 구원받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는 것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구원의 취소는 불가능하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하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이고 홍해 건넘의 사건이고, 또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홍해를 건너는 것은 세례를 받은 것이다 라고 언급했던 것과 일맥상통하는 내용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가나안에 입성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저들이 원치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홍해와 가나안을 어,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을 가게 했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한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탐꾼을 열두 명 보내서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그곳은 너무나도 키도 크고 성도 높아서 우리가 도무지 갈 수 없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보고를 듣고 가지 않겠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하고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고 모세를 대적하고 또 그들을 말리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을 던져서 치려고 하는 그 무서운 끔찍한 장면이 벌어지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결코 가나안에 가지 않겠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소원대로 하게 하셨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에는 하나님이 세운 그 구원 계획을 절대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차질 없이 진행하셨고 한 명도 빠뜨림 없이 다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저들의 요구대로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셨던 가나안 입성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오히려 연기하시면서 저들의 계획을 들어주셨습니다. 이것은 뭘까요? 홍해는 구원의 상징이요, 가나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를 누리며 복을 받는 것의 상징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들이 받은 구원은 취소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풍요를 누리고 복을 누리는 것은 취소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저들의 자유의지를 존중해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에서 더 나아가기를 거부했습니다. 홍해 앞에 서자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고 앞으로는 바다가 막혀 있으니 저들은 절망했던 것이죠. 모세를 원망했고 모세를 대적했고 왜 우리를 이곳에 데려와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 하고 아주 원성이 대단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들은 구원받기를 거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마음이, 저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저들의 순종을 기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구원의 필요성을 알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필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저들의 이해를, 저들의 동의를 구해서 구원하려면 저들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사로 저들을 일방적으로 홍해를 열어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입니다. 저들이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모세를 대적하고 원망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홍해를 갈라서 그곳을 건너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홍해를 건너는 동안 저들은 기적적인 사건을 보고 좌우로 물벽이 쌓여지고 정말 맨바닥이 다 드러나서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건너는 그 광경을 저들이 보면서 드디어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살, 살려주고 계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구나. 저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구원의 선물을 받을 때에야 드디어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들이 알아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기적을 보고 강권적인 은혜로 믿게 되었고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불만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일방적으로 여러분의 의사와 상관없이 구원하신 것이 불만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의 영혼은 구원받기를 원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주권적으로 택해서 은총 주셨던 것을 여러분의 영혼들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오늘도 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강권적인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복을 누리고 풍요를 누리고 깊숙한 은혜를 깨달아가는 것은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할 때, 그 순종할 때까지 기다려서 하나님은 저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는 것은 인간의 원대로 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강권적인 뜻대로 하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인간의 원대로 기다리시는 겁니다. 저들이 원할 때까지, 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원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계명을 순종할 때까지 기다려서 그 가나안을 누리고 풍요와 복과 깊숙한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널 때는 내 귀에 들린 대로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홍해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할 때도 그들의 말소리를 듣고 그 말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방적으로 구원하셨어요. 그러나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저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가나안에 들어가기 싫다. 가나안에 못 들어가겠다 할 때는 하나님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 귀에 너희의 말소리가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뜻과 섭리를 우리는 잘 인식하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구원에 있어서는 인간의 어떤 죄악과 불순종과 대적도 다 용납하시고 무조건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은혜고 복이죠. 그러나 구원받고 난 이후에, 거듭난 이후에 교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가운데서 자신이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비성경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내 귀에 들린 대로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참으로 무서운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또한 구원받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정말 말을 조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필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그것은 결코 취소가 불가능하고 다시 물릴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홍해를 되돌아갈 수 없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듯이 구원받은 자는 그 구원을 절대 잃을 수 없습니다. 이 한 가지의 사실은 분명하고 영원한 사실입니다. 영원한 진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어를 주의해야 되고 우리의 행동을 주의해야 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복과 풍요로운 것들을 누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또한 우리가 잘 인지해야 되고 우리가 그 사실 앞에 무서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고 자비롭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대적하고 불순종하고 외면할 때는 정말 엄청난 징계가 우리에게 있게 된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단 원치 않는 저들을 구원시켜 놓고 강권적으로라도 살려놓고 그 이후에 저들을 차례차례 일러주고 깨닫게 하고 키워주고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잘 소통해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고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살아가야 될 삶의 노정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진리를 인식하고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임을 인식해야 우리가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께 다시금 나올 수 있는, 우리가 어떠한 죄 가운데 있고 어떠, 어떠한 두려움과 또 이제 공포와 또한 부끄러움과 또 여러 가지 답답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 이 분명한 확신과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근거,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구원은 절대 취소가 불가능하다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 앞에서 우리는 다시금 회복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진리를 오늘도 인식하며 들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는 결코 변치 않는 그러한 사실임을 오늘도 인식하며 우리의 죄악들을, 우리의 부끄러움과 우리의 더러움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들을 다시금 돌이키고 회개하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들, 우리 입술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